김준우, 김준우 군의 축가를 위해서 김준우 군을 모셔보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나 인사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
네.
저는 이제 소환이 마음으로 김준우라고 합니다.
네.
이제 소환이 마음으로 뭐 제격이를 합니다.
네, 무슨 노래 부르실 건가요?
구주 믿어본 소리.
네. 준비되셨으면 시작해 주세요.
구주 믿음 아니 무엇 믿은 걸까? 부족했던 내게선 라지차도 믿던 내게 몇 해본 사랑 무엇 믿은 걸까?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최고였어. 그대 몸속에 있지 네 모습. 이제는 내 회서 내게 쳐줄게. 구주 믿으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. 그댄 편히 걸어가요. 겁도 가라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. 이제 나만 믿어요. 나의 남 지나 주인목이 되어 다시 누구 앞에서도 그대는 고개 숙이지 마요. 내가 보지 못했던 오달했던 시간 고맙고 미안해요. 사랑해요. 이 세상에 우리는 두고 우린 장난을 했고 우린 속지 않은 거야. 이젠 울지 마요. 절대 밤새 도로만 껐어요. 전부 그대 거니까
이제는 걱정 말아요.
는 걱정 말아요. 이제 나만 믿어요.
이제 나만 믿어.
박수, 한- 박수 한번 쳐주세요.
네. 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인사하시고요.
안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김준우 군의 축가가 있었습니다.
아빠 이제 아빠, 아빠.